이게 요리의 그 하이라이트, 이게.
Thank you.
탔는데도, 타, 타, 탔는데, 어, 형님 드세요?
야, 진짜 뭐 술이 술술 넘어가는 겁니다, 술이. 가격, 가격도 싸고 이게 오만 원어치래요.
사만 삼천 원.
사만 삼천 원. 고저입니다, 고저. 야채도 직접 기르신 거고요. 여기가 저, 여기,
자, 이거 소스 이거 찍어 드셔야 돼.
여기가 사모님이 계시고. 예.
아, 진짜.
물 넣고 이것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먹어요.
음.
소스? 아니,
근데 맛이 좀 특이하네, 그죠? 맛이 좀 특이해요, 이게.
소스가 특이한가?
음, 예?
음, 소스 맛으로 먹는데.
음.
그냥 밑반찬도 몇 개 딱 안 주고 그냥 딱 해서 바로 김치 하나 주고 뭐 이건 뭐 그냥 야채 몇 개 주고 땡이네.
네.
근데 먹을만 하네. 응? 이건 질리지도 않고.
김치도 백김치 하나 주네.
응. 술이 뭐 술술 넘어가네. <laughs> 술은 원래 술술 넘어가라고 술이 다.
가성비도 아주 좋습니다.
응?
가성비도 아주 좋아요.
음, 그러니까. 고기 굽는 분도 손이 이쁘네.
헐.
정말 맛있습니다. 예. 술이 술술 넘어갑니다. 음.
망사님 이게 좀 나와봐요.
음.
특이한 게 오리가 이게 대패라는 게 특이한 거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대패 형식으로 되어 있고, 음, 부추하고 해서 이게 간단하게 그냥, 음.
나 이 대패 형식 된 거 처음 보는데. 네, 야채를 완전히 해가지고.
야채를 많이 먹으니까 좋네.
음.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서
고기인데 야채가 다 곁들여져가지고 야채.
뭐 밑반찬도 별로 안 주면서도 상당히 먹을 만하네요, 이런 게. 자, 저희는 이제 시식하겠습니다.